십구 세기 초에 영국 런던 시내 길 한 모퉁이에서 구두를 닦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너무 많은 빚을 져서 교도소에 갇히게 되자 부득이하게 구두 닦기를 해서 돈을 벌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소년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구두를 닦으면서도 얼굴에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입술에서는 감사의 찬양이 늘 흘러나왔습니다. 그러자 지나가는 사람들이 소년에게 묻습니다. 구두 닦는 일이 뭐가 그렇게 즐겁고 감사하다고 그렇게 즐겁게 지내니? 그러자 소년이 대답합니다. 선생님, 저는 구두를 닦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닦고 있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즐겁고 감사할 수밖에 없지요. 훗날 이 소년은 올리버 트위스트라고 하는 세계적인 작품을 써서 어, 유명한 작가가 되었습니다. 그가 바로 찰스 디킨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로마의 철학자 키케로는 감사하는 마음은 가장 위대한 미덕일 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미덕의 근원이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불신자인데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인데도 감사의 중요성을 알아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감사를 모르는 세상, 염치 없는 세상, 감사가 어색한 시대, 감사가 희박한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일곱 살, 일곱 살 난 아이를 데리고 이웃집에 어머니가 애기 데리고 놀러 갔습니다. 이웃집 부인이 애기가 이쁘다고 사과를 하나 이렇게 아이한테 줬어요. 그런데 아이가 사과를 받으면 감사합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인사도 없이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 엄마가 예, 불렀습니다. 얘야, 다른 분이 사과를 주시면, 이웃 아주머니가 사과를 주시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자 아이가 잠깐 생각하더니 대답합니다. 사과를 이렇게 앞으로 내밀고 껍질도 벗겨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를 안 가르친 거예요. 저도 참 할 말이 없어요. 우리 아이, 아이가 너무 풍족하다 보니까 뭘 이렇게 받아도 감사한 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 시험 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초등학교 시험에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선물을 받으면 무엇이라고 말해야 할까요? 다섯 글자입니다. 맨 마지막 글자는 다자로 끝납니다. 예, 답이 뭐죠? 감사합니다. 그죠? 아니면 고맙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답을 썼어요. 뭘 이런 걸 다. <laughs> 뭘 이런 걸 다.
우리 제가 산 아파트에 십오 층에서 이게 리모델링 공사를 하는데 업자분들이 거기 이제 붙였어요. 십오 층에서 리모델링 공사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좀 시끄럽게 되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그 보면서 참 의아했어요. 자, 그럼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그죠? 한 층이 다 시끄러운데 그러면 거기에 소, 소음을 유발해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우리 공동생활이기 때문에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래 얘기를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소리는 어디에도 없어요. 그냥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만히 보니까 요즘에 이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 얘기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뭐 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끼치면 이해하세요, 양해하세요, 이거를 사과 대신에 써먹어요, 사람들이. 야, 참 염치 없는 세상이 됐다. 뭐 잘못해, 잘못해도 이해하세요, 양해하세요, 그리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신에 침묵하든지 아니면 뭘 이런 걸 다. 오죽하면 아이가 말이에요. 뭘, 부모가 그랬겠죠. 뭘 이런 걸 다. 명시적으로 감사합니다. 은혜에 감사합니다. 선물에 고맙습니다. 이 얘기 안 하고 뭘 이런 걸 다 끄트머리 흐리는 거 아이가 배운 거예요. 염치 없는 시대, 감사가 희박하고 감사가 어색한 시대가 되었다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 추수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원래 일반적인 교회력에 의하면 십일월 이십일이 추수감사주일인데 원래 이 추수감사절이 미국에서 유래된 것이기 때문에 미국 절기에 맞추면 잘 맞지 않아요. 우리 십일월 이십일 되면 뭐 아무것도 없어요. 과일도 없고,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 한국 교회에서 몇몇 교회들은 한 달 정도 당겨서 우리 교회처럼 시월에 이렇게 추수감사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당회에서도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우리가 정말로 수확하는 이 계절에 추수감사절을 지킵시다 이래가지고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성도의 본분이 하나님께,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이것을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물과 공기, 터전을 주셨습니다. 함께 사랑하며 살도록 가족과 이웃을 주셨습니다. 먹고 누릴 수 있도록 먹거리와 물질을 주셨습니다. 우리가요, 감사할 것이 부산 사투리로 천지빼까리예요. 천지빼까리.
천지빼까리 요즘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제가 이 어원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이 천지빼까리란 말은 천지볕가리에서 나왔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볕가리가 뭐죠? 추수하고 난 다음에 가리는 가지라는 말입니다. 추수 다 하고 볕가지들이 이렇게 논에 흩어져 있는 모습, 논두렁 밭 온통 볕가지들이 흩어져 있는 모습을 보고 천지 볕가지다 하던 것이 천지 빽가리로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원래 풍성한 수확에 감사해서, 우리 경상도 지역 사람들이 풍성한 수확에 감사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넉넉한 마음을 천지빼까리다 이렇게 표현한 게 천지빼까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우리의 삶, 우리의 주위를 보면 감사할 일이 천지빼까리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을 안 하시네. <laughs> 생명 주신 것도 감사하고, 먹고 누릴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돌려드리는 것이 올바른 예절입니다. 창조주에 대한 예절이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주에 대한 예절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뿐만 아니고 감사하는 마음은 또한 우리 인생에 복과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성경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 구약성경 육백팔십일 페이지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스라엘의 여호사밧 왕 때, 정확, 정확하게 말하면 유다, 유다 왕국입니다. 여호사밧 왕 때 예, 암몬과 모압 자손 그리고 세일산 에돔 족속들이 연합해서 이스라엘에 쳐들어왔어요. 그런데 이때 여호사밧 왕이 어떻게 했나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이건 생략된 겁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아멘. 지금 왜적이 침입해 들어왔어요. 여호사밧 왕이 노래하는 자들을 앞세워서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찬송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보내가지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셨다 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구약시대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에요. 신약시대 그리고 오늘날 우리 현대에도 그대로 해당이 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나 감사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감사하는 사람의 인생에 승리를 주세요. 여러분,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돌려드리는 것이 당연하기도 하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섭리하시고 움직이시는 그 원리 가운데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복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고, 반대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사는 사람에게는 재앙이 있고 실패가 있게 하셨다 하는 겁니다. 원망과 불평은 우리 인생에 재앙과 화를 가져옵니다. 성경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 신약성경 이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팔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팔 절부터 칠 절부터 제가 보겠습니다. 조금 앞뒤를 좀 같이 한번 보죠. 이백칠십사 페이지 고린도전서 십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광야 생활 가운데 광야 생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아멘. 여기 무엇 하지 말라 하는 내용 가운데 원망하지 말라가 있어요. 원망하며 사는 사람, 원망과 불평이 늘 나오는 사람, 복을 못 받아요. 인생에 재앙이 있고 실패가 있다 하는 겁니다. 목사님, 감사할 거리가 있어야 감사하죠. 온통 원망, 불평할 것밖에 없는데 어쩌란 말이에요. 제가 아까 찰스 디킨스 이야기를 말씀드렸죠.
감사하는 삶, 감사하는 태도는 상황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삶을 살아가는 태도에 좌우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별 걱정이 없고 문제가 없는데도 늘 불평불만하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계속해서 나오는 메시지 가운데 하나는 어렵고 힘든 여건 가운데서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내 가족과 이웃에게 감사하고 감사하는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사는 사람의 인생은 복되고 승리하는 인생이 되지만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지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 인생은 화가 있고 실패의 인생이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는 상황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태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믿음이 있는 사람이 감사하며 살게 됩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이 감사하게 됩니다. 믿음과 감사는 별개가 아닙니다. 독일의 신학자요 히틀러 나치에 반대했던 사회운동가였던 본회퍼 목사님은 신자와 불신자를 구분하는 간단한 기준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감사하며 사는 사람, 그는 신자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불신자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불신자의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가 감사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귀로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불신자에 대한 묘사예요. 불신자의 특징이 뭐예요? 감사하지 않아요. 감사할 내용이 있어도 감사 안 해요. 하나님께도 감사 안 하고 사람에게도 감사 안 해요. 불신자의 특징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내 삶 가운데 늘 마음속에 감사가 넘치고 있습니까? 믿음이 건강한 거예요. 건강한 신앙. 자꾸 속에서 불평, 불만이 일어나요. 이게 병든 거예요, 영적으로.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에 보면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랬어요. 믿음에 굳게 서는 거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이 서로 연관돼 있어요, 직접. 감사하는 마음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원망과 불평은 사탄에게 속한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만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사탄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인정하는 사람이 감사하며 삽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인정하는 사람이 감사하며 삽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는 내용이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고쳐주신 게 아니고 나병 환자들에게 말씀하기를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 몸을 보이라. 그러니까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 말씀 따라서 제사장들에게로 가는 도중에 도중에 병이 나았어요. 그런데 그 중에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합니다 한 사람이 몇 명이에요? 한 명, 한 명. 그것도 천대받던 사마리아 사람 한 명. 예수님께서 그 한 사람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아홉은 어디 갔느냐? 왜 너만 왔느냐? 그런데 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한 이 사람에게 축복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하셨어요. 왜 아홉 명은 안 돌아온 것일까요? 귀찮아서 안 돌아왔을까요? 제가 그런 생각을 해요. 명확하게 여기 설명이 나와 있지 않지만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고쳐주셨으면 엎드려서 다 감사합니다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사장에게 가다가 나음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에 어떤 게 있었겠어요? 긴가 함인가 한 거예요. 예수님이 제사장에게 가라 그래서 나았는지 우연히 나았는지, 아이 우연히 나은 것 같은데? 그러고 안 돌아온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좋은 일이 있어요. 뭔가 감사할 거리가 있다고요. 그런데 감사를 안 해. 왜 그럴까요? 아, 이거 우연히 된 거지. 아이고, 재수가 좋았네, 오늘은. 재수가 좋아서 감사거리가 생긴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우리 손가락 하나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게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세세한 부분까지도 하나님이 다 섭리하신다고요. 그러면 감사할 거리가 천지백깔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고 섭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인정을 안 하니까 내가 능력이 좋아서 재수가 좋아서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감사를 못하는 거죠. 감사하는 마음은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인정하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책에 보니까 감사와 관련해서 사람을 세 종류로 구분한 것을 보았습니다. 첫째로 늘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들은 인생이 순조로울 때나 어려울 때에도 기쁠 때에도 슬플 때에도 감사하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는 이 말씀을 아멘하고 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내게 닥친 일이 어렵고 슬픈 일이라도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내게 복을 주시리라 믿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도 감사하는 거예요. 제일 유명한 사람 가운데 요셉이 있잖아요. 형들이 요셉을 미워해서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또 이집트 가서 노예살이 하는 중에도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까지 들어갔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 들어서 사용하시는데 이집트의 총리로 삼아주셨잖아요. 형제들이 와서 요셉에게 엎드려서 용서를 구할 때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늘 감사하며 사는 사람의 모습이 바로 이런 사람이에요. 인생이 순조로울 때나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그의 인생에 복을 주시고 그를 들어서 사용하시고 그의 인생에 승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인생이 순조롭고 근심 없을 때에는 감사하는데 어려움이 닥쳤을 때 원망 불평하는 사람이 있어요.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두 번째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아직 믿음이 약한 거예요. 세 번째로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계속 불평과 불만으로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면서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노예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이집트에서 끌어내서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주시는데 배고플까 싶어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다고요. 성경에 만나가 어떻게 묘사되어 있냐면 꿀 섞은 과자와 같은 맛이다 그랬어요. 아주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만나를 먹어서 배부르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 먹고 싶다고 불평원망했어요. 고기 먹고 싶다고. 우리 아까 사과를 주니까 사과 깎아주세요 한 거나 별 다름이 없어요. 민수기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원망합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무슨 얘기예요? 왜 공짜로 생선하고 줬겠어요? 노예니까, 노예니까. 매일 먹었겠어요? 일 년에 한두 번 먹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 물을 갈라지게 해서 구원해 내주신 그 은혜는 잊어버리고 자기네가 노예 생활하던 그때를 심지어 아름답게 채색을 합니다. 노예살이 할 때 비참한 것을 아름다운 과거의 추억으로 채색해서 어처구니 없게도 노예살이하던 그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 해요. 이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인생만 불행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가족과 주변 사람들까지 불행하게 만들어요. 민수기 십사 장 삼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육 절. 이백십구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십구 페이지. 민수기 십사 장 삼십육 절 삼, 에, 예. 삼십육 절, 예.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 중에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시는데 원망하고 불평한 사람들은 들어가지 못하고 죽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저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믿음의 고백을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 자, 뭐라고 돼 있냐면 삼십육 절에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열두 명 정탐꾼 뽑을 때 아무나 뽑아서 보낸 게 아니에요. 누구를 뽑았냐면 각 지파의 소장파 지도자들입니다. 차세대 지도자들이에요. 보낸 사람들이. 그런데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탐하고 와서 좋지 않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그게 백성들에게 전염됐어요. 전염됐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다 같이 원망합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재앙이 자기 혼자에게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특별히 공동체에서 중요한 자리에 있는 사람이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가정에서 아버지가, 아버지가 늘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다. 그러면 자식들도요, 그 배워서 늘 감사하며 살게 돼요. 그러면 당연히 복을 받고 승리하는 인생 사는 거죠. 아버지가 맨날 원망 불평, 입만 열면 원망 불평, 불평, 밥상만 펼쳐놓으면 반찬 투정, 여러분, 이거 보고 배운 자식들은요, 원망 불평하는 사람으로 자라고 그 인생이 재앙이 있고 복을 못 받아요. 그래서 공동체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원망 불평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내가, 엄마가 말이에요. 눈만 뜨면 원망, 원망하고 불평해. 그러면요, 자식이 그거 배운다고요. 그러나 눈만 뜨면 감사, 여기를 봐도 감사, 저기를 봐도 감사. 그러면 자식들이 복 받아요. 교회를 볼까요? 교회에 중직자들이 있습니다. 목사, 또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목사가 입만 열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교인들이 그거 보고 배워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러고 살면 온 교회가 복받지 않겠어요? 근데 목사가 입만 열면 불, 불평, 불만, 불평, 불만 하면 그 교회가 복을 받겠냐고요. 교회 중직자들을 특별히 그 유, 유념하셔야 됩니다. 감사해야 돼요. 장로님들이, 안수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감사하고 살아야 돼요. 입이 쭉 나왔고 교회 몸 이러고 다니면 여러분 성도들이 영향을 받아요. 우리 집에서 가끔 이렇게 가족들끼리 있을 때 우리 식구들 중에 불평 불만하면 제가 입 집어넣으세요 그러거든요. 입 집어넣으세요 이러면서 삐져가지고 우리가 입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교회 와갖고 음 이러면 안 돼요. 복을 못 받아요. 감사해야죠. 감사할 것이 천지백깔인데. 세 번째로 기도하고 순종하는 사람이 감사하며 삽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도하고 순종하는 사람이 감사하며 삽니다. 성경에 보면 믿음하고 감사가 같이 나오고 또 기도하고 감사가 꼭 같이 나와요. 빌립보 사 장 육 절에 보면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골로새 일 장 삼 절에 기도할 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기도와 감사가 같이 가요. 기도하는 사람 입술에는 늘 감사가 넘쳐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내 입에서 자꾸 원망 불평이 나온다. 이 사람 기도 안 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원망 불평 안 하게 돼 있어요. 감사가 나오게 돼 있어요. 내가 나 자신을 잘 체크해 봐야 됩니다. 내 입에서 감사가 나오는지 원망 불평이 나오는지. 틀림없어요. 원망 불평 나오면 기도를 쉬고 있는 거예요. 발레리 앤더스라는 사람이 감사는 결코 졸업이 없는 과정이다 그랬습니다. 존 밀러라는 분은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가는 그의 감사의 깊이에 달려있다 그랬어요.
스피로스 히아테스라는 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든 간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이것은 마귀를 물리치는 확실한 방법이다 그랬어요. 감사하는 마음에 마귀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우리가 수요일 날 공부하죠. 그리스도를 본받아 공부하는데 토마스 아켐피스, 그리스도를 본받아를 쓴 토마스 아켐피스는 하나님은 항상 감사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였습니다. 감사는 상황에 좌우되는 게 아닙니다. 감사는 삶을 살아가는 태도입니다. 늘 감사하며 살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고 승리하는 인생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며 사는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은 상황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태도에 좌우되는 것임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서 날마다 감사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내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인정하는 자가 되어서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되어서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사람에게 감사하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서 복을 받아 누리며 승리하는 인생 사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것이 내 힘과 능력으로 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나를 깨우쳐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